아, 씨, 아픈 애들 왜 이렇게 많아? 어, 자꾸 아파. 추워서 그래? Overdrive 해줄게. 따뜻하지? 따뜻하지? 일로 가야지. 그런가 봐요. 집에 열이 안 와서 추운가 봐. 그럼 그 다음 연구를 집 업그를 가자. 아, 녹았다. 아이, 따뜻해. 따뜻해, 따뜻해.
Get to work. Move, people.
안정화 되는 것 같은데?
There's plenty to do.
이겨내는 것 같은데, 애들. 어, 드디어 미래가 보이는데? 이제 스팀 코, steel core만 좀 구하면 되겠다. Steel core에다가 그 다음에 내려가봐야 또 십 도 내려갈 테고. 자, 애들 집 올려주고. 어딨니? Beacon 어딨니? 여기 있다. 인구수 다섯 명. 이거 딱 worker만 갈 수 있지? 노래 왜 이렇게 슬프냐? 한 명씩 차출. 둘, 셋, 넷, 다. 어, 아, 다 뺐네. 허허허허. 하나 차출. 일로 가면 새로운 지역이 보일 거임. 됐어. 유정책. 정책은 진짜 빠른데. 새로운 거 안 나오나? Children labor. 의수는 연구를 해야 되거든요. Factory 지어줘야 되는데. Factory steel core 들어가서 아직 못 만들어. 만들 겨를이 없고. 이거 애들 밥 주고 빨리 낫게 하기.
New law! A new law has passed.
밥 많잖아. 그지? 밥 주고 효율이나 올리자. 좀 낫는 것 같지?
End of shift. Go rest all who can.
아, 됐다. 코어만 있으면 되겠다 이제. 석탄에서 빠지면 안 되고 나무도 계속 해야 돼. 지금 노는 애들 애들이겠지? 꼬맹이들 맞네. 희망 올라가고. 아, 오케이. 안정화된다. 뭔가 터지겠네. 어, 삼십 도야. 개캠에.
Waiting. 아싸, 코어. 제발 두 개. 한 개. 식량 백네 개. 이렇게 코어는 들고 들어가자. 너가 일로와. 어, 괜찮은데? 버텨내는데? 꼬맹이들 여기.
Work time. Get moving.
이거 이십사 시간 돌려야겠다. 일로 오라고, 일로, 일로. 엔지니어들이 전부 바에서 일을 하고 있네. 이거 뭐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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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바에 이렇게 많은 사람이 필요한가 근데? 여기 파스요? 여기 지금 여기 일곱 명 있네. <laughs> 쉬고 있잖아, 저기서. 저기서 온도가 안 들어오는 곳에 사는 애들한테. 아, 자원도 많은데 그냥 싹 다 해. 오케이, 나무 또 들어왔지? Medical post upgrade, infirmary, resource, sawmill. 이 단계 가야 된다 이제. 와, 음식 꽉 찬 거 봐. 그럼 밥 먹여. 밥 먹여. 얘들아, 밥 먹어라, 밥.
Night is coming. Put down your tools.
기다려, 집 만들어줄게. 잠깐만, 잠깐만. 아, 이게 왜 이렇게 많이 빠졌죠? 도착했어? 일단 이쪽으로 이동. 음, 아, 코어 두 개를 가져오느냐, 아니면 어, 오토마톤 한 마리 쓰느냐. 지금은 코어 두 개가 낫지 않을까? 사람이 없진 않은데. 어떡하지? 아, send to the city. 아, 애매하다 이거. 코어 두 개가 되게 큰데 지금. 아, 오케이. Automaton은 일손이고 코어는 tech야. 그죠? 얘는 내려오고 코어부터 갖다 줘라. 그 다음에 resource.
뭐 부족하냐? 철! 오토마토 좋긴 하거든요. 이 손이 자꾸 빠지네. 야, 다 나와. 꼬맹이들은 다 여기 보내야 돼. 아, 그렇지, 그렇지. 자, 꼬맹이들. 됐어. 됐어. 주변에 일단 식량으로 잠깐 때우고 sawmill 업글. 오늘 해도 해도 모자라네. 이렇게 이 단계가 이십다섯 개. 스트레스 좀 괜찮으니까 이거 풀로 한번 돌리고, 정책은 정책 거의 다 끝나가네. Triage가 즉시 치료고, 대신 애들 기분 나빠하던데 저거. 이게 근데 한다고 해서 추가로 그렇게 많은 데서 일을 하는 거 아니더라고요 이게. 그래도 해줘야지. 이런 데서 일할 수 있으니까.
Listen, everyone. New law is signed.
어, 그래도 감소되고 있어. 추워진다 이제. 추워진다. 추워진다. 스물다섯 개 뭐였나? 파워업까지는 아직 필요 없고, 개별 히터가 필요하려나? 아씨, 개별 히터 간 다음에 나무도 많으니까 coal mine이 간다 간다 하거든요. 어차피 이건 지어놓고 나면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 그러면 지어놓지. 왔어 왔어
Brace yourselves. Cold is coming. Move. Time to get to work.
왔어 왔어. 추위 왔어. 누군데? Londoner? Man from Winterhome. 얘네 또 왔네. 올 때 됐지. 호프폴. 윈터폴 저기 뭐냐면 윈터폴이라는 도시가 있는데 거기 망했다고 애들 와가지고 아 얘네 괜히 기분 떨어 뭐야 사기 떨어뜨리는 거거든요. 와, hope 엄청 떨어지네. 근데 좀 많이 떨어지는데.
음, Pray. 아, 오, faith로 가자. 요거는 한번 끝을 봤고, 요거는 도중에 게임이 끝나가지고 끝을 못 봤거든요. House of Prayer. 요걸로 애들 희망을,
Hear me, hear me. New law in the city.
이게 효과가 정확히 뭐더라? 어, 주님을 영접해 볼까요? Hopeful. 이건 이 근처에 지어야 되는데. 교회 하나, 교회 둘. 됐어. 이거 지어지면 hope 좀 올라갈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연구를 왜 안 하지? 이 시간이 인데 이 시간인데 이 연구를 왜 안 하냐? 오케이, 이제 들어가네. Unconvinced want to leave. 그냥 떠나고 싶다? 런던은 생기나? 지금부터? 아, 생겼네. Londoner들 관리를 hope 관리로 했었어야 됐나? Hope를 올리면 Londoner가 안 생기거든요? 맞아 맞아. 그러면 hope 관리를 어떻게 해줄까? Factory도 지어줘야 되는데. 음, 맞아요. 애들 이식킨 거랑 타이밍 겹쳤구나. Hope rice. 아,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다행이다. 아, 아직 깜빡이는데? 저걸 안 깜빡이게 만들어줘야 돼. No more tent. 더 이상 텐트는 없다. 이건 미리 지어놓는 건데. 그 다음에
End of shift.
일로 가시고,
Go rest all who can.
이거 집 짓는다고 생긴 homeless구나. 춥다. 알안다 안다 안다. 아는데 안된다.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금고 다 캐면 일꾼 나오네. 됐어. 희망. Prayer를 좀 더 지을까? 미사야지 미사. Hope slightly upgrade. 지금 뭐 한 네 번째, 아, 다섯 번째인가? 그쯤 돼요. 다 깼냐? 여기? 삼. 내일이면 다 깨겠다. 여기 열 명, 열 명 다 들어가 있으면 이제 이건 안 모자랄 것 같은데. Sawmill이 People join the Londoner. 아, 안돼 안돼. Londoner no no해. Sawmill, sawmill, sawmill. 이거지? 나무 아직 천오백 개 있네? 아직까지는 여유가 있고. 여기 눈이 쌓여있는 집들이 공간이 이게 안 닿는다는 소리인데.
Work time. Get back to work.
Work time, get back to work. 와, 오케이 오케이. 충분하다. 괜찮다. 다 깼죠? 자, worker들 빼고 애들 놓고 식량 구하러 가고, 애들 놓고 식량 구하러 가자. 됐어. 아, 멘탈만 좀, 희망만 좀 올려주면 이제 Londoner 없을 테고 희망 관리만 들어가면 되는데. 그 다음에 이 단계 업글 가고, 이 단계 너무 늦었다. 이게 뭐야? Engineer want to able to work. 일하고 싶지 않다. 어디서? Help the amputee. 너만? 아, 너만 얘기하는 거야? 아닌가? 쟤만, 쟤만 일하기 싫다는 거 맞지? 어, 난민이다. 난민 총 집 네 개 필요. 이미 두 개 지어놨으니까 세 개만 더 지으면 돼. 그래, 일하지 마. 애들 멘탈 나가면 런던으로 돌아선단 말이야.
Work day ends. It's off time.
It's off time. 아니, 밤낮으로 일해야지 off time이 어딨어. 보자. 밤낮 일 시키기. 이거는 스트레스 올라가지 hope가 떨어지진 않잖아, 그죠? 자, 일해. 정책. 자, 새로운 정책 중에 쓸만한 게 있을 거임. Hope 증가에 each use raise hope and lower discontent. 이 저녁 미사구나 이거. 보자. 이게 효율 올려주는 거고. 그리고 이것도 뭘 올리는 게 낫지? 세 개 지어라. 이건 지금 둘 다 hope 올려주는 거거든.
Listen, everyone.
자, 나무 열 개, 돌 열 개.
New law is signed.
Sawmill 이십사 시간 돌려야겠다. Discontent는 그냥 애들 회포, 회포 풀라 그러고 저기 가서 이거 이십사 시간 overdrive 끄고, 다음 연구는 히터 말고 서브. 오케이. 나무, 나무, 나무. 죄다 나무네.
Work time. Get moving.
그 다음은 아씨, 할 거 너무 많잖아. 어디를 또 올려야 되는데. 아, 일단 range부터. 아니야, hope가 급해, hope. 아니야, range부터. Range부터. 아씨, 할 거 너무 많다. Sawmill을 그냥 하나 더 지을까? 이십육, 이십팔, 사십사 명. 오케이, 집은 충분하고요. Overheat 꺼놨어요. 어, overheat는 꺼놨고. 쉰세 개. 얘가 효율 올려주는 애잖아. 밀터에 하나, 병원 있는 쪽에 음 하나, 한 개 더 지어야 되는데. Beacon에도 효율이 붙나? Steam core 한 개. Nice. 런던은 이십육 명. Hope가 떨어진다? 왜? 뭐 이상한 거 찾았나 보네. 아 진짜. 지금 이사 시간 됐나? 아, 아직 멀었네. 오케이, 새 정책.
Work day ends. It's off time.
이거 뭐야? 걷어차기? 아, Planned kitchen. Raise the temperature of near workplace by one level. 아, 어, 밥 주면서 애들 온도 올려주기.
이거는 House of Healing. 저거는 그 엔지니어 말고 다른 애들이 일을 할 수 있는 곳이거든요. 열 명 들어가는 곳. 병원인데, 아, 지금 병원은 이제 엔지니어들이 하는 곳이고, 저거는 그, 근데, 근데 이게 사이즈가 커. 크기가 커. 그냥 미사나 가자. 저녁 미사. 음.
New law! A new law has passed.
저녁 미사나 갑시다. Resource가 부족하다. 정책? 다음에 미안. 그리고 이건 또 뭐야? 집이 춥다? 미안. 스트레스 좀 받아라. Evening prayer. 자, hope 올리고 자매분들 아싸 일꾼. 식량 안 그래도 떨어지고 있었는데 다행이다. 그리고 sawmill을 하나 더 짓자. 아, 그리고 이거 아직 덜 지었지? Sawmill을 어디다, 쉴인 이거는 사실 여기 지어야 돼. 이쪽에서 금 캐는 걸 하나 더 만들어야 되거든. 한 여기가 제격이겠네. 요쯤에 건물이 하나 들어온다고 생각을 하고 얘랑 얘 워크샵 두 개 돌리기. 집 근처에 할까 그냥? 식량 이제 다시 올라갈 거예요. 심시티 이뻐? Rebirth of Faith. <laughs> 그래, 믿음으로 다시 태어나라. 지금 이, 이 위기에서 우리를 지켜줄 건 믿음밖에 없어. Hope 올라가고 됐다. 이제 빨간불 안 들어온. 아, 또 들어오네. 코어 하나 있고, 코어는 워 드릴로 써야겠어. 이게 많아지면 혹시 여기 요것도 효율이 좋아지나? 일단 hope 다시 올리고, cooldown이 어 집이 많아질수록 혹시 늘어나나? 아니 줄어드나? 나는 잠에서 깨요. Explore.
Get going. Time to earn your
아싸, 코어 두 개. 지금 코어 안 급하니까 일단 연구가 안 돼가지고 코어가 있어도 뭘 못하거든. 우리 엔지니어 좀 남나? 엔지니어 많이 남네. 그러면 워크샵 가자. 하나. 아, 심시티 좀 깨지긴 하는데. 아, 워크샵 동네 여기다 가면 되지. 하나, 둘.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다 허브 하나 만들어줘야겠다. 슬슬. 여기 육십 도까지 떨어지거든요. 스팀 파워 업글 할 때가 됐네. Hub range 업글 됐고 파워 업글. 요 날부터 육십 도가 떨어져. 엔지니어 놓은 애들 다 돌리고 얘네 효율을 올려줘야겠다. Shrine 이미 있나? 애매하게 안 걸치네. Shrine은 뭐 다다익선 같은데 어차피 길에 짓는 거고. 오케이. Glad to hear that. Breath of hope. 희망의 숨결, 숨소리가 들린다. 열일하네.
End of shift. Go rest all who can.
멘탈 괜찮으니까 이십사 시간 일시키고 슬로우. 난민들 같이 돌아가자. 같이 돌아가자. 이제 돌아가야겠어. 얘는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연구가 미래다. 효율. Overdrive, cool, coupling. 자, 지금 이건 sled 속도고 factory. 슬슬 factory 가야 되나? 아, 이제부터 이게 쌓이거든요. 이거 뭐야? 지금부터 스팀 core가 쌓일 테니까 mechanical 올리자. 이것도 짓고. Outpost는 아직 발견 못했고, outpost는 외부에서 자원 공급해오는 곳이거든요. 그건 아직 발견을 못했어. 음식이 슬슬 모자라네. 이거 한 개좀 만들어줄까? Hothouse? 추워지면 답 안 나오는데. Hope 떨어진다. Hope가 떨어진다. 천천히 떨어진다. 오케이. 교회. 아, 아직 안되네. 미상. 어, 야, 천천히 떨어진다며. 왜 이렇게 많이 떨어져? Slightly. 새 정책. 멘탈 정책, mental. House of Healing 필요 없고, Peacekeeper. 이거지. You will have to build a temple. Temple은 뭐지? Temple 지은 적이 있나? Hope를 올려주고, 어, 가끔씩 멘탈도 떨어뜨려주고, 어, new ability가 Ceremonic Service. Temple에서 희망 올려주고, Comforts.
Peacekeeper 이 단 신문관 맞아. 사 일 cool time이 뭐야? Londoner. 아, 이거요?
Move! Time to get to work.
아, 지금 뭘 가지? 먼저 급한 게 뭐지? 이걸 가면 지금 얘는 보자. 둘 다 좋은 건데? 이게 뭔지 궁금하네. Righteous 데닐케시 temple 가자고? 좋아요. Temple 갑시다.
Hear me, hear me. New law in the city.
사십에 삼십. 아, 나무 너무 모자라다. 여기 어디 근처에 지어줘야 된다. 그런 게 있나? Temple이, 아, 이건 되게 따뜻하다. Base heating level이 삼이야. It make some doctor to mend their wage. 집 근처 굳이 아무 때나 지어도 상관없네. 엄매 큰 거. 아니, 이거 아무 때나 지어도 돼. 이게 basi, basic heat level이 엄청 높아요, 얘가. 그러면 그럼 이 외곽에 지어버릴까 그냥? 고민. Big 고민. 음, 여기 가자. 나무 없어서 연구 못해. 야, 지금 war drill을 지었나? 와, hope 올라갔어. Nice. War drill 안 지었구나. 이십, 나무 이십 개. 뭔가 자꾸 빠뜨린 것 같다, 기분이. Flair of the Faithful. Flair가 정확히 뭔 뜻이야, 이게? 아, 잠깐만. Public house가 두 시간 일을 덜 한다? 그 대신 대열 효율이 이십 퍼센트. 오.
Hope will rise, hope will fall. Shorter니까 두 시간 더 일을 적게 하는데도 희망이 올라가네. 아, 그 대신 그러면 문을 일찍 닫으니까 이거 애들 멘탈 관리가 약해지겠네. 아, 오케이, 알겠어. Mining이다. 오케이, mining 찼어. 그러면 outpost도 만들어야겠는데.
Gather your tools. The shift is ending.
엄매, 이제 런던 별로 안 들어가겠다, 그지? 오히려 떨어지네? 와, 런던 떨어진 거 처음 봤어. 대박. 어, homeless? 그러면 안 되지. 집이 없고 그러면 안 돼. 집이 있어야 돼. 사람은 집에서 자야지. 좋아요. 와, 신앙이 hope는 확 올라가. 근데 그 저기 뭐야, 신앙 말고 딴 걸로 했을 때도 효율 되게 좋은데. Hope 아예 강철 hope 되거든요, 나중에. 그 뭐냐, 민주정 그거 가면 미사 타임. 그리고 hope 지렸죠. Hope가 조금씩 떨어질 거다. Send cleric을 보내서 사람들에게 얘기하고. 아, 오케이, cleric 보내. 와, 뭐야, 많이 떨어지잖아. Cleric 두드려 맞았네. 와, <laughs> 너무해.